자, 이번 예제는 정면도를 그리셔서 자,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출만 하면 마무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정면도 부분인 이 부분을 어떻게 스케치를 쉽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델링은 딱 하나의 방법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을 나눠서 이렇게 반을 나눠서 이쪽 부분을 먼저 어, 스케치를 하고 대칭으로 하셔도 되고, 전체를 그려서 어, 돌출만 해서도 뭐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어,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Create Sketch로 엑스제트면을 클릭하시고요. 자, 저는 사각형을 세 개를 그려서 작업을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중간점과 중간점 맞춰주시고, 중간점 맞춰주시고, 여기 중간점, 여기 중간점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십 밀리미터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팔십 밀리미터가 될 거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. 자, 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십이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이 되겠고요. 자, 이 부분은 십 밀리미터가 되겠죠. 그래서 피니시 스케치하고 돌출로 여기, 여기. 자, 한쪽으로 해도 상관없지만 대칭일 때는 양쪽으로 자꾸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십만큼 이렇게 돌출해 주시면 바로 모양이 만들어지겠죠.